느헤미야 7장 39절부터 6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7장 39절부터 65절, 39절부터 교독합니다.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72명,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몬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갑바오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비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가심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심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라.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끌려갔고 세 번에 걸쳐서 다시 포로에서 귀환을 합니다. 맨 처음 귀환할 때 스룹바벨과 총독 스룹바벨과 예수아라고 하는 제사장을 중심으로 이 두 사람이 이끌어서 1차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그때 사람들의 숫자가 43,360명 정도입니다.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돌아오진 않았어요. 포로로 끌려갈 때는 다 눈물 흘리면서 이방 나라에 끌려가는 것을 힘들어 했는데, 막상 이제 이방 나라에 가서 몇 년을 살았냐면 70년 이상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방 나라에서 다시 돌아오는 게 또 힘든 거예요. 지금까지 쌓아왔던 거 어떻게 보면 편하게 인생을 보낼 수 있잖아요. 물론 거기 남아있는 사람들이 다 불신앙은 아니죠, 당연히요. 왜냐하면 2차 포로에도 돌아온 사람이 있고 3차 포로 귀환에도 돌아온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 포로로 끌려간 그 숫자에 비해서 약 4만 3천 명 정도, 이 정도가 돌아왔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도 많은 시사점이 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많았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다. 약 43,360명 중에서 제사장 그룹이 몇 명이 돌아오냐면 4,289명이 돌아옵니다. 10명 중에 1명은 제사장인 거예요. 제사장 자손. 이들은 상대적으로 많이 돌아왔어요. 그런데 요즘으로 말하면 조금 표현이 그렇지만 뭐 목사, 장로 이런 분들은 많이 돌아왔는데 레위 자손은 몇 명 정도 돌아왔느냐면요, 74명이 돌아왔습니다. 제사장 그룹보다 레위 자손 그룹이 숫자는 아마 더 많았을 텐데 제사장들은 돌아온 숫자가 4289명인데 레위 족속 전체 제사장을 제외한 레위 족속들은 74명이에요. 안 돌아온 거예요. 이게 왜 안 돌아왔을까요? 다시 돌아와도 제사장은요, 좀 세상 말로 말하면 폼 나잖아요, 다시. 근데 레위 족속은 돌아와도 좀 허드렛 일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제사장을 도와서. 그러니까 돌아와야 될 간절한 소망이 상대적으로 작았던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어떤 직분을 받든지 여러분 자신을 낮추는 거지 직분을 낮춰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어떤 직분을 받았든 큰 직분을 받았든 작은 직분을 받든 상관없이 그 직분을 받은 나를 낮춰야 되는 거지 직분을 낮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근데 반대로 합니다. 직분을 통해서 나를 높이고 싶어 하고요. 직분을 오히려 하찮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현재 맡기신 직분은 그것이 어떤 직분이느냐 상관없이 여러분은 중히 여겨야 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 돌아온 사람들 보면 사람들에게 좀 크다고 인정되는 직분자들은 많이 돌아왔는데 상대적으로 하찮다고 느낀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돌아오지 않았다. 이것이 이스라엘 포로 귀환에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우리 모습입니다. 우리 모습. 여러분은 지금 내가 받은 직분에 대해서 귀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직분을 중히 여기셔야지 나를 중히 여겨서는 안 된다. 내가 직분을 받으면 중히 직분을 여기면 나는 상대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를 낮추는 게 직분을 높이는 겁니다. 만약에 이 직분을 받아가지고 나를 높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직분을 낮추는 거예요. 하나님의 직분을 높이는 방법은 그 직분을 받은 내가 더 겸손해. 왜냐하면 이 직분을 받은 목적이 뭐냐면 섬기라고 주시는 직분이잖아요. 다른 말로 말하면 다른 사람들의 종이 되라고 주시는 직분이거든요. 교회 직분은요. 그러나 실제로 우리도 보십시오. 정말 그렇게 생각할까요? 정말요. 그 직분을 받으면 나는 정말 더 다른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된다고 생각할까요? 실제로 교회에서 뭐 권사 후보 올라갔다가 투표할 때 권사 후보 올라갔다가 또는 장로 후보 올라갔다가 안 돼요. 그래서 교회 떠나시는 분들 많잖아요. 딴 이유 때문에 꼭 떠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그 중직에 임명이 안 돼가지고 아, 날 무시했어. 저는 많이 봤거든요. 날 무시했어. 아, 뭘 무시한 거예요?
이런 분들은 직분을 받으면요, 그 직분을 통해서 누구를 높이게 돼요? 자기를 높이게 돼요. 그러면요, 하늘나라에 가서는 어떻게 되느냐? 그 직분은 교회를 섬기라고 주신 직분이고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섬기는 건데, 그 직분을 통해서 그런 분들은 보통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하늘나라에 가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그런 분들은 직분을 받아도 책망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 직분을 통해서 나를 높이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는 그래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던 평가하고는 전혀 다르게 됩니다. 다른 사람 보기에 별것 아닌 직분, 심지어는 직분이 없는 것 같아도 내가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잖아요. 그러면 하늘나라에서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저도 이제 목사지만 하늘나라에서 영광을 얻기가 제일 어려운 분들이 누구냐? 목사님들이에요. 저는 뭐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저도 포함이에요. 왜냐하면 목사는 교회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직분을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더 커져요. 그래서 상급을 받기가 상대적으로 더 어려워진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낮아지지 않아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어떻게 보면은 더 큰 직분을 받게 되잖아요. 뭐 직분이 크고 작음은 없지만 어쨌든 교회 질서 속에서 보면 더 큰 직분을 받게 되면 더 낮아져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기가 쉽지 않더라. 우리는 낮아지는 게 아니라 높아집니다. 은근히. 이게 왜 그러냐? 우리 본성 가운데 육신적인 본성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직분을 통해서 이 육신적인 본성이 막 발휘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직분을 받지 않을 때는 그런 본성이 안 나타나다가 교회에서 갑자기 중직을 받기 시작하면 돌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돌변하느냐? 돌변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원래 그런 성품이 계셨는데 그 직분을 받으면서 그 성품이 드러나는 거예요. 정말 겸손한 자들은 직분을 받아도 더 겸손하게 섬긴다. 이런 사람들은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주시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섬기는 자들이 됩니다. 여기 돌아온 사람들 보면 노래하는 자들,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찬양대원이죠. 찬양대원. 여기 39절부터 보면 제사장, 레위 사람들, 그리고 노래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45절에 문지기. 이 문지기도 레위 사람들이 했거든요. 아무나 하지 않았어요. 문을 여는 역할.
저는 오늘날의 문지기가 누구냐? 저는 교회에서 기도하는 분들, 특히 여러분 새벽을 깨우시는 분들은 저는 문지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영적으로. 문지기들이 늘 문을 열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 위해서 문을 열어주는데, 교회에서 날마다 특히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저는 영적인 차원에서 저는 문지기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이 누구냐면 모든 성도들이 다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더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 새벽 제단은 우리 교회가 목적이 예배잖아요. 날마다 드려지는 예배가 새벽 기도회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새벽 기도회를 깨워서 날마다 기도하신다 그러면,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신다 그러면 저는 그 사람은 벌써 영적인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문을 여는 사람이다. 하늘나라에. 하늘의 문도 열지만 실제로는 하늘의 문을 열면서 내 믿음의 문도 연다. 저는 새벽 기도를 쌓는 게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가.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격려합니다. 때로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가끔 책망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은 저는 복된 사람들이다. 문지기들이다. 46절에 보면 특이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느디님 사람들입니다. 문지기 다음에 이제 느디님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당시 구약의 질서에 보면 제일, 좀 표현이 그렇지만 제일 낮은 질서에 속한 직분자들이었어요. 이 느디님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이 조상들이 원래 이방인이었습니다. 가나안 민족이었습니다. 원래 멸망당했어야 될 가나안 민족인데 여호수아를 속여가지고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가나안 족속인지 모르고 먼 데서 온 것처럼 여호수아를 속였어요. 죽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먼 데서 온 이방 민족인 줄 알고 가나안 족속은 죽여야 되는데 먼 데서 온 이방 민족인 줄 알고 살려둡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멸망했어야 될, 멸했어야 될 가나안 민족인 거예요. 근데 맹세를 했거든요. 우리가 당신들 지켜주겠다. 어떻게 보면 동맹관계를 맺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맹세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잘못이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기 때문에 이 기브온 사람들을 멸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우리를 속였기 때문에 그럼 너희들은 이 일을 해라 하면서 성전에서 이 늘 제단을 쌓을 때 뭐가 필요합니까? 나무 필요하잖아요. 나무. 이 나무 패는 일, 또 씻는 역할, 청소하는 역할을 해야 되니까 뭘 길어야 돼요? 물 깃는 일.
레위 사람들보다도 어떻게 보면 교회 질서 속에서 레위 사람들을 허드렛 일 하는, 제사장을 도와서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인데, 느디님 사람들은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요즘 교회로 말하면 누구나 꺼려하는 제일 천하게 보이는 일들. 느디님이라는 말은요, 느타님에서 나탄이라는 말에서 온 건데요, 드려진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원래 의미는 이 기브온 사람들을 향해서 아주 그냥 제일 천한 자로서 이렇게 나무 패며 물 깃는 자로 그냥 드려진 거예요. 성전에서 허드렛 일 하라고. 그런데 이 느디님 사람들은 포로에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꼭 기록하게 하셨어요. 왜냐하면요, 허드렛 일 중에 허드렛 일이었지만 하나님 성전에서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고 귀하게 여기지 않지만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됐어요. 이들은 조상님들이 훌륭한 분들도 아니에요. 기브온 사람들이에요. 멸망했어야 될 기브온 사람들. 그런데 이 자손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리가 성전을 위하여 나무 패고 물 깃는 거 남들 다 별것 아닌 천박한 일로 여겼는데 이 느디님 사람들은 이것을 귀하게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여기세요? 귀하게 여기셨어요. 저는 이 느디님 사람들 이름이 이렇게 기록됐다는 거는 왜 이름이 기록되느냐? 이 상징적인 내용이에요. 하늘나라에서 주님을 위하여 섬긴 자들의 이름으로 기록하신 거예요. 이게요. 여러분 하늘나라에 들어가시면 이 땅에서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수고했구나라고 주님께서 칭찬하실 때가 오거든요. 구원받은 이름 말고 주님을 섬기는 이름으로 칭찬하시는 부분이 또 있어요. 여기 오늘 이름들이 나온 사람들은 주님을 섬기는 자들로서 이름이 기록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심판하실 때 기도로 섬긴 자들 이름을 얘기할 때 있어요. 예를 들면 구영교회에서 구영교회를 위해서 진정으로 기도를 섬긴 자들, 기도로 섬긴 자들의 이름이 이렇게 나와요. 또 구영교회에서 우리 교회 뭐 각처를 맡아가지고 청소하시지만 어떤 분들 또 뭐 화장실 청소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남의 변 그 묻기도 하고 그런데 그 얼마 좀 지저분하기도 하겠지만 그런 일들 별로 하고 싶어 하지만 하고 싶지 않지만 그런 일들 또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시는 거 제일 어떻게 보면 눈에 띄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제일 천해 보이는 일들을 감당할 때도 다 기억하신다. 여러분 밥 지었는 거요.
믿음으로 하시며 하늘나라에서 교회를 위하여 밥 지은 사람들 이름 나올 거예요. 교회를 위하여 밥 지은 사람들, 교회를 위해서 청소한 사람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사람들, 교회를 위해서 각양 직분으로 섬긴 사람들 다 주님께서 기념책에 기록하신 대로 이름을 나타내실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들의 이름이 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이 느디님 사람들, 드려진 사람들이란 뜻인데, 사람들 보기에 어떻게 보면 처음 시작은 완전히 이 허드렛 일에 허드렛 일 중에 허드렛 일로 드려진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은 이들을 기억하셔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에 이들 가족들마다 다 기록하게 했어요. 여기 이름이 기록됐다는 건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원래 이들 출신은 별거 아닌 출신이에요. 세상 말로 말하면 천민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들은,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천민으로 여겨도 상관없다. 우리는 천한 직분도 상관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 위하여 물 깃고 나무 패는 이거 우리 너무 귀하다. 이런 마음으로 섬겼는데 하나님은 이들의 이름을 여기 기록하신 거예요. 여러분의 섬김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억하세요. 예, 기억하시는데 지워질 때가 있어요. 기념책에서 지워질 때. 언제 지워지느냐? 저 농담 아니에요. 인간적인 차원에서는 기념책에 기록됐다가 지워집니다. 언제 지워지느냐? 열심히 해놓고 에휴, 나만 이거 해야 되나? <laughs> 이럴 때 지워집니다. 아휴, 내가 이거 왜 해야 되나? 이럴 때 지워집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했다가 막 기분 나빠져 막 짜증내고 이럴 때 요거 안 하면 하나님 나라의 수고한 기념책에 기록이 돼 있을 텐데 아유 짜증나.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수고한 것들이 지워져 버려요. 진짜 그래요. 여러분의 수고가 지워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기억하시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봐주지 않아도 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할 수도 있지 모르니까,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긴 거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 이름 다 기록하시. 우리가 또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것이 61절부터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폼나는 직분 있잖아요. 이 당시에 제사장 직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사장 직분으로 돌아온 사람들, 우리 제사장입니다 라고 돌아왔는데 보니까 조상님이 없어요. 보통 제사장이다 그러면 그 아버지가 누구 할아버지가 누구고 이런 족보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 많은 사람들이 제사장이라고 했던 사람들이 조상님이 없는 거예요.
이들은 왜 조상님이 없을까요? 대부분 이유가 사실은 제사장 자손이 아닌데 폼나는 직분으로 들어가고 싶어서 억지로 들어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제사장의 딸하고 결혼하면서 바르실래의 딸, 바르실래는 제사장이었는데 바르실래 딸하고 결혼해서 바르실래 이름으로 우리 바르실래 자손입니다 이러면서 제사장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게 좋은 거냐? 이런 마음이 바로 세상적인 마음으로 직분을 취하는 마음이에요. 이들은 족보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들은 부정하게 여김을 받아서 제사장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들 중에 누가 유명한 사람이냐? 도비야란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제사장 집안이에요. 참 조심스러운데, 뭐 김좌진 장군의 청산리 전투의 김좌진 장군의 뭐 자녀라고 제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증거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하고 싶으냐면 폼나고 싶은 게 있는 거죠. 사람이요. 우리 제사장 집안입니다. 근데 스스로 직분을 취한 거예요. 하나님 주시지 않았는데. 이들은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불분명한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제사장 후손이었는데 족보를 잃어버려서 이게 포로로 생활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림과 둠밈, 이거는 제사장들이 판결을 하는 장치거든요. 이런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 제사장이 먹는 음식도 먹지 못하게 한 거예요. 이게 지혜로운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교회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직분은 어떤 직분이 되느냐? 여러분이 직분은 받았는데 그 직분을 행할 때 성령 안에서 행하시면 여러분의 직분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직분이 돼요. 직분 자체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지만 여러분의 직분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함께 일하셔야 신령한 직분이 돼요. 성령께서 여러 직분은 받았는데 성령께서 함께 일하지 않고 내가 내 힘으로 직분을 감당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로부터 온 직분이지만 성령이 일하시지 않는 직분이 돼요. 이거는 영적 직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가면 신령한 직분을 감당한 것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직분을 감당할 때 또 하나 뭐가 필요하냐? 성령님을 의지해서 이 직분을 감당하는 것. 성령 안에서 나에게 맡기신 책임을 감당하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내 힘으로, 내 육신적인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이 직분을 감당해야 신령한 직분이 되고, 하늘나라에서 칭찬을 얻는 것은 뭐냐면 신령한 직분을 감당해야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게 됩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직분을 맡으셨든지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봉사하실 때 반드시 성경에서 말씀하는 게 있어요. 성령으로 봉사하라. 성령으로 봉사하라. 이것이 신령한 직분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직분을 성령으로 봉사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께 칭찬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칭찬을 받으시는 복된 직분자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